따뜻한 방 안에서 발 깔고 누워있을 때 포근한 이불 속 따끈다리 움직이지 않을 거야.
음. 아, 깨져라. 정말 타일한테 삐질판입니다. 장갑?
없더라?
몰라, 찾아볼게. 아직 못 봤어. 음, 이거 되게 감성 있는 것 같아요. 이 백각 파란 색깔 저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빈티지스러우면서 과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색깔을 너무 잘 골라오신 것 같아요. 밑에서부터 쌓아 올리는 이유는?
흘러내려서.
음, 빨리 안 굳으니까?
뭐, 어, 모자이크나 뭐 어느 정도는 괜찮아. 붙을 수 있는데, 이제 무거우면 흘러내려, 처음에는.
음.
까딱까딱 바쁜 손가락이 흥미를 찾으며 그제야 리모컨 내려놓고 노란 귤 집어드네. 손바닥 안에서 이리저리 굴려 괴롭히다가 말랑해질 쯤 엄지손가락 푹 찍어 벗겨보네.
똑같은 타일인데도 안 맞다.
어, 사이즈가, 어, 안 맞아.
사이즈가 막 지멋대로.
육백각들이나 이런 타일들이 그래.
그건 그런데 얘네 까딱 잘못하면 산으로 가겠다.
응. 팔십이 밀리미터 잘라봐.
어르고 달래 살살
팔십이로?
어.
벗기면 나오는 노란 귤 조각조각 나눠 입에 넣으면 완벽한 하루지 아마.
아, 미안해.
괜찮아. 다시 잘라.
아, 유광 이백각 타일인데 도기질 타일이고 진짜 얇아요. 이거 한 오 밀리미터 되려나? 그리고 안에 뭔가 공극이 많이, 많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탁 치면 팍 하고 깨져버리는, 정말 타일한테 삐질판입니다. 너무 바스라져 버려가지고 진짜 찢어져, 찢어진다고 해야 되나? 쨍 하고 깨져버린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 타일 자를 때는 얘를 칠 때 그냥 이렇게 아주 살살 툭 얹듯이 해줘야 네, 제가 이렇게 예쁘게 샥 이렇게 잘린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가루가 있잖아요. 이 가루 때문에도 방해받아서 얘가 쩍 하고 갈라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가루도 정돈을 해줘야 돼요. 이거 타일 자르기 전에. 우와.
음, 쉬운 건 아니었네. 아.
깨져라.
멍하니 누워 천장을 보다 개운한 바다 공기 느낄 때 무언가 살짝 부족한 느낌, 푹신한 베개 베고 싶어 싶어.
이 욕실은 저 천장을 그냥 그대로 살리기로 해가지고 이 천장을 살린 채로 타일 시공을 한 겁니다. 철거를 해도 가능하긴 하거든요. 근데 어쨌든 덧방이라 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천장을 살리면서 시공할 수 있었어요. 지금 샤워부스 하시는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저기 끝까지 홈을 다 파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타일 그 윗장 떼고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. 파티션이 설치될 곳을 끝까지 뚫어줬어요. 이렇게 샤워부스를 만들기 위해서 홈을 파준 상태입니다. 콘센트는 이러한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이 타공한 대로 빼내고 딱 넣어서, 어, 거기에다가 커버를 씌우면 맞겠죠? 그리고 여기 선반은 이렇게 주방 상판이랑 똑같은 걸로 시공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주방 상판이랑 똑같은 걸로 네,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이걸 망치 트랩이라고 하죠. 이 망치 트랩을 보이는 거다 보니까 되게 좋은 걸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일자로 잘 맞지가 않아가지고 무용지물이 <laughs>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어, 저희가 시공을 잘한다고 해보긴 하지만 하여튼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꼭 잘 망치 트랩 하시기 전에, 어, 상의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 수전 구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? 지금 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전국적으로. 그래가지고 지금 들여오는 것조차도 예약으로 다 잡아놨기 때문에 네, 이거 구매하시려면 미리 주문을 하셔야 될 겁니다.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이고 아날로그스러우면서도 촌스럽지 않은, 그리고 이 크롬이 자칫 잘못하면 촌스러워 보이거든요. <laughs> 어, 근데, 어, 요거는 되게 색깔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 광택이.
거울이랑 세면대 다 잘 어울려요. 마페이사 케라폭시 비앙코, 그러니까 화이트 색깔이거든요. 얘는 푸른빛 도는 그런 화이트가 아니라 누런빛이 도는 화이트예요. 그래서 만약에 좀 푸른빛 도는 화이트를 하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어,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실버 그레이, 케라폭시 중에 실버 그레이라는 색깔이 있거든요. 그게 조금 더 푸른기 도는 흰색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희는 그걸 추천드립니다. 그거는 흰색이냐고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천 현장 지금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실리콘만 쏘면 되는 정도로 마무리가 됐어요. 장이랑 거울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.
베개를 찾는 두 손 이리저리 뒤적이다. 손끝에 닿은 익숙한 느낌 내 베개를 발견했지. 꿈틀꿈틀 오른 엄마 다리 엄마 냄새 나면 그제야 다시 멍하니 누워 노란 귤 집어드네.